흰 공 한 개를 포함을 해서 서로 다른 공 n개가 있는 거야. 흰 공 한 개를 포함한 서로 다른 공 n개. 흰 공을 한 개 포함해서 세 개를 골라야 돼. 그러니까 우리가 막 흰 공은 이미 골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라고. 이 문제는 아, 흰 공은 내가 골라놓고 그럼 n개 중에 흰 공을 골랐으니까 n-1개의 공이 남아있는 거 맞아? 이미 흰 공은 골라진 걸로 보는 거니까. 그래서 n-1개 중에서 몇 개만 더 고르면 되는 거야? 몇 개만? 두 개만 더 고르면 되는 거 맞아? 왜냐면 흰 공은 골라놨는데 포함해서 세 개라며. 그럼 흰 공 빼고 몇 개만? 두 개만 더. 그래서 n-1C2가 28 나오게 되는 걸 찾는 거야. 8C2가 28이거든. 왜냐면 8, 7에 56인데 56을 2로 나누면 28이니까. 그럼 n은 9가 되는 거 맞아? 이 흰 공을 특정한 어떤 사람을 하고 보게 되면 특정한이 붙으면 그냥 그거는 이미 뽑았다 치는 거야. 나머지 n-1개 중에 두 개만 더 추가하면 된다. 알겠지?